뭐야, 모자에 뼈가루가 있어?
이거 그거다, 소라게.
감사함 언니. 귀여워.
언니 굉장히 이쁘다.
화가.
언니 이상하게 그리잖아.
우와. 하나, 둘, 셋. 아니야, 그거 이렇게 돌려야 돼. 이렇게 돌려야 돼.
해봐, 다시 해봐.
이렇게 돌려야 돼.
어, 어,
돌려서 빠라라랑 착. 이렇게.
어.
빠라라랑 착지. 어. 아니지. 딱 본인이 쓰는 방향으로 두고, 두고 따라라랑 착. 옳지. 하나, 둘, 셋. 따라라랑 착.
그냥 헤딩하시고.
난 언니가 항상 멋있었으면 좋겠어.
무대에서 멋있잖아.
맞아. 무대 잘하잖아.
아니, 항상 뭔가 받아먹기 같은 거 할 때 너무 바보 돼.
시키는 대로 다 해서 그래.
그게
은근 그런 거 열심히 해.
어, 열심히 해서 그래.
매력이야.